자, K 팔의 내외관 이미지가 모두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이일쯤 사전계약을 시작한다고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게 바로 가격과 사양 구성이죠. 과연 K 팔이 그랜저와 똑같을 거냐, 비쌀 거냐, 아니면 현재처럼 저렴할 것이냐, 그것이 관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K 팔의 예상 가격과 구성 사양을 합리적으로 예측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외관 디자인을 보시면 전면 헤드램프와 그 아래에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방향지시등을 겸하여 쓸 수 있는 램프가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급에서는 헤드램프는 깡통 사양부터 엘이디 projection 타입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현재 그랜저와 케이 세븐에도 모두 깡통부터 엘이디 projection 타입 헤드램프가 들어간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리고 문제는 이 전면 방향지시등인데, 현재 케이 세븐은 깡통 trim에는 bulb 타입 방향지시등이 들어갔는데 K 팔에는 장담컨대 무조건 깡통 trim부터 엘이디 타입 방향지시등이 들어갈 듯해요. 왜냐하면 엘이디 타입의 주간주행등이 들어갔는데 굳이 또 bulb 타입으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후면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쭉 뻗은 점선 형태의 엘이디 선이 기본으로 들어갈 듯하고, 전면과 다르게 bulb 타입의 방향지시등이 기본 사양에 장착될 확률은 정말 높고, bulb 타입 제동등 같은 경우에는 아주 낮은 확률로 기본 trim에 들어갈 수 있을 듯해요. 기아에서도 이 K 팔이라는 이름으로 좀 더 고급화를 추구하는 만큼 후면 제동등은 bulb 타입으로 설마 넣을까 싶기도 한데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다음으로 실내를 보시면 일단 이 실내에서 드릴 말씀이 제일 많을 것 같은데, 공식으로 공개된 이 사진은 최고급 사양의 모든 옵션을 다 때려박은 사진이기 때문에 풀옵션을 구매하실 분들은 문제없겠지만 중간 trim을 구매하시거나 기본 trim에 옵션 몇 개만 넣으실 분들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실내죠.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가장 차이 나는 게 여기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죠. 일단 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는 깡통 trim에는 아마 사 점 삼 인치 부분적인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딱 디스플레이만 있기 때문에 아날로그 계기판이 대체 어떻게 들어갈 거라는 게 상상조차 안 되는데, 그렇게 기본 옵션이 빵빵한 제네시스에도 full 디지털 계기판은 안 넣어준 만큼 아무리 K 팔이라도 full 엘시디 계기판은 안 넣어줄 듯해요. 반면 내비는 기본부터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갈 듯해요. 근데 이 정도 인테리어 구성이라면 정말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을 안 넣는다고 하면 정말 이런 느낌의 인테리어는 안 나올 듯 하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은 이 십이 점 삼 인치 full 디지털 계기판 옵션을 넣을 듯 합니다. 근데 보통 이런 옵션을 단일 옵션으로 선택하게끔 하진 않죠. 그래서 ambient light나 크렐이나 보스 같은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랑 같이 묶어서 백만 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판매를 할 게 뻔합니다. 아, 여기 시트도 보시면 이 공식 이미지에는 퀼팅 무늬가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이 들어갔는데 깡통 trim에는 일반 민무늬 가죽 시트가 깡통에 들어가 있게 뻔하죠. 또한 여기 언뜻 보이는 동승석 walk-in device도 장착된 듯한데 이것 또한 comfort 옵션이라는 이름 하에 메모리 시트 등의 사양들과 묶여서 칠십에서 팔십만 원대의 가격으로 판매될 겁니다. 그래서 가격을 한번 예상해 보자면 현재 가격보다 백만 원, 백오십만 원씩 이렇게 올리지는 않을 듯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full change가 됐다고 해서 기본 trim에 현재와 다른 신규 사양이 새로 들어가거나 하진 않거든요.
인상폭이 최대 백만 원 언더 정도에서 그칠 듯하고 현재 그랜저와 비슷한 가격대로 나올 듯합니다. 트림별로 그랜저보다 약간 비싼 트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주 조금 비싼 정도일 거예요. 하지만 만약 이번 삼 세대 K8이 출시될 때 가격이 막 백오십만 원씩 말도 안 되게 올려서 그랜저보다 많이 비싸져 버리고 그런다면 어느 정도 이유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본 트림부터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를 장착시켜줬다거나 주행보조 사양이 신규로 더 들어갔다거나 surround view 모니터가 기본으로 장착됐다거나 뭐 이런 거죠. 그런 것이 아니고서야 절대 생으로 이백만 원씩 인상시키지는 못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으로 추측하자면 깡통 트림은 아마 삼천삼백이십만 원 정도가 될 듯하고 결국 현재 그랜저 가격과 그냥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사전 계약하시기 전에 이 부분 잘 명심하시고 준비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상으로 K8 가격 및 사양 예측 영상 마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